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안녕하십니까. 예능교회를 담임하는 조건회 목사입니다. 많이 알려진 이야기입니다만 히틀러 치하의 유태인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언제 가스실로 끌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에 이미 삶의 의욕을 포기한 지 오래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그 수용소 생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삶의 의욕을 불태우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침마다 유리병 조각으로 면도를 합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우중충한 얼굴에 비해 늘 얼굴에 생기가 있었습니다. 독일군이 와서 가스실로 하루에도 몇 사람씩 데려가는데 이 사람은 얼굴을 보니 너무 생기가 넘쳐서 죽이기가 아까워 뒤로 미루었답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끝나게 되므로 마침내 자유의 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안 못 보는 맹인이었기에 길거리에서 구걸하며 사는 거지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남다른 소원이 있었습니다. 마침 여리고 길로 지나가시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도록 그는 외쳐댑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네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는 그때 소원을 말합니다. 주님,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그 소원에 응답해 주십니다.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길에서 그저 구걸이나 하던 암흑의 인생이 영육의 눈이 떠져 주님을 쫓는 거룩한 인생으로 변화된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자신 앞을 지나가던 말든 아무런 소원이 그에게 없었다면 바디매오는 그저 안 못 보는 맹인으로 평생 거지 신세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 인생을 변화시킨 시발점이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성서 주석가인 윌리엄 바클레이는 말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힘입기 위한 일차적이고 본질적인 마음의 자세는 그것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갖는 것이다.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진정 예수님 안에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강렬한 열망이 있으십니까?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오 장 육 절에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물으시는 주님의 질문인 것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너는 나로 인하여 지금 당하고 있는 인생의 곤고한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간절한 소원이 정말 있는 것이냐? 하고 주님이 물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를 좌절시키고 힘들게 하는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다 하더라도 너는 삶의 희망을 잃지 않고 나아질 수 있다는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는 것이냐 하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옛날 영어 격언에 자주 외웠던 구절이 있습니다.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즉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소원이 있는 자에게는 길이 있는 줄 믿습니다. 소망을 저버리지 않는 자에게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구덩이에 빠진 사람을 건지려 할 때 그 사람을 건지는 도움의 손길이 분명히 있어야 하지만 그 물에 빠진 사람은 적어도 손을 내밀어 건지려는 사람의 손을 붙잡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혹자는 말합니다. 형통이란 하나님의 은총과 인간의 준비가 만나는 자리에 있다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해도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네가 낫고자 하느냐. 강렬한 소원 있는 자에게 역사하신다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어떤 어려움에서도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